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입니다 어 채팅 한번만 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혹시 채팅 한번만 쳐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 감사합니다. 세팅 잘 나오네요 현재 플레이하는 기기는 오킬러스 퀘스트 버추얼 데스탑 이용해서 비트 세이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읽을 수 있으니깐 채팅해주셔도 좋겠습니 혹시 채팅 한번만 더 쳐주시면 안될까요? 테스트가 되는지 안되는지 확인해야돼서 방송을 처음 켜봐서 세팅이잘 됐는지 안됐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지 금은 음악 소리 보다 목소 리가 큰가요？아니면 괜찮 나요？음악 이 많이 작아 졌어요？알 겠 습니다. 조금 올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도도방에서 오셨구나. 아 적당한가요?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어, 둥띠나 오랜만 이야. 방어 노들 뭔, 뭔 노래 죠？저 처음 처음 해보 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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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네, 반갑 습니다. 유우 네. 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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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 습니다. <laughs> 너무 어려운데. 안녕하세요 조성민님. 무서운데요, 그건 좀. <laughs> 어, 하드였네요. 하드인데 이게 엄청 어려운데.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조금 어렵게 해서 집중해서 해볼게요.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해요. 오, 진짜 확실히 어렵네요. Take on the market, play, they're pleasure They're playing, they that. pleasure They're the latest, the latest can't so not even caring if what they're making is I'm music to high speed I'm moving right 오큘커도 뭐 이제 곧 있으면 풀 트레킹 관련해서 풀 트레킹 비슷하게 할수 있는 그런 제품이 출시한데요. 어, 기존에 있던 바이브 트래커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고 어, 캔 로코라는 제품이랑 또 워커 뭐 관련한 그 이름이 잘 기억이 나는데 워커 뭐였는데 그것도 풀 트레킹 비슷하게 어, 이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곧 출시 예정이고, 이미 하나는 출시되어서 한국에 배송까지 할수 있는 상황인데, 아직 그 리뷰 같은 게 없어서, 아직 구매하기를 망설이고 있는 중입니다. 게임을 하는 사람도 3인칭은 아니에요. 아니요, 3인칭으로 저는 나오지 않고요. 저는 1인칭으로 나오고, 여기 카메라가 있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제가 이 카메라를 컨트롤해서 이 시점을 컨트롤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왼쪽 하단 뷰예요, 맞아요.